뻗어 발등 펼치고 발끝 높이고 반다가 풀려버리지 않게 눌러반다. 엉덩이 안쪽 안타라반다. 다리 오므리는 힘, 우디야나 반다. 복부 당겨내는 힘. 마지막 턱을 쇄골 쪽으로 잘란다라 반다까지 잡아내보세요. 파르스바 시르사아사나가 가능하신 분들은 따라옵니다. 무릎을 절반 접어서 내 복부 골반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주시고 다시 다리를 뻗어 올려서 파르스바 시르사아사나. 다시 무릎을 접고 복부 골반을 왼쪽으로 비틀어서 다리를 뻗고 파르스바 시르사아사나. 다시 무릎을 접고 복부 골반 정면을 바라보고 살람바 시르사아사나. 다리 뻗어. 더 여유가 있어. 오른다리부터 가보자. 파드마 시르사아사나. 잘 짜냈다면 무릎을 천장 쪽으로 쭉 뻗어 올려서 약간의 후골반을 만들어보고 복부 골반 오른쪽으로 비틀어 파르스바 파드마 시르사아사나. 복부 골반 정면으로 돌아와서 왼쪽으로 비틀어. 다시 복부 골반 정면으로 돌아와서 이번엔 핀다아사나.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반다들을 조이고 잠그고 당겨서 보세요. 내려가지 말고 버텨봐요. 그리고 다시 밀어 올리며 살람바 시르사. 반대쪽도 갑시다. 왼다리 파드마. 무릎 천장으로 골반 펼쳐내듯이. 이번엔 왼쪽으로 먼저 복부 골반 틀어주고 정면으로 돌아와서 오른쪽으로 약간의 후굴각을 만들어봐요. 오케이. 정면으로 돌아와서 핀다아사나. 무릎을 겨드랑이 쪽으로. 조금 더 단다 조이고 당기고 뭉쳐서. 오케이. 살람바시르사. 우르드바 단다. Half bend. 엉덩이 높이면서 소리나지 않게 아기 자세로 착지.
자, 상체 일으켜 보시고 이제 마지막 두 동작 하면서 마무리합시다. 두 발 확장, 바다코나아사나. 척추를 잘 펼쳐서 앞으로 내밀듯이 내려와 주세요. 어깨 끌어낮추고 턱은 쇄골 쪽으로 당겨서 이 짧게 눌렸던 내 목뼈, 경추를 길게 사용해봐요. 아주 가볍게 고개를 왼쪽으로 살짝 틀어도 보고 오른쪽으로도 틀어보고. 좋습니다. 상체 일으키시고 오른다리 먼저 옆으로 뻗어 파리브리타 자누시르사아사나 준비. 왼팔을 뒤로 돌려잡아서 허벅다리 안쪽 잡고 시작해 볼게요. 오른팔 다리 앞쪽으로 등 허리 굽지 않게 몸을 밀어 올리면서 시선은 오른바닥.